아, 아까 학이 없다고 제가 했는데 거의 끄무려 보니까 학이 있었어요. 그리고 저기 한 놈 큰 놈 날라갔고 저기 쬐끄만 놈 하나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너무 작아가지고 제 새끼 같은데 쟤가 또 물고기 잡네. 아, 저 한 마리 날라가 버렸어. 아깝다. 있었는데. 그래가지고니 아, 참. 쟤를 좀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볼까요? 원래 좀 더 일찍 거의 새벽녘에 나오면은 이제 좀 많은데 오늘 좀 책을 읽다가 좀 늦게 나와가지고 오늘은 좀 짐승들이 없네요. 야, 키위! 예. 여기도 개가 한 마리 있었는데 없어져 버렸네. 저기로 날아갔다. 쟤는 좀 많이 새낀 것 같은데요. 한번 좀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. 미세먼지는 아닌 것 같고 미세먼지인가? 야, 날아간다. 얘. 학이 아니네. 쟤는 뭔지 모르겠네요. 학은 아니다. 새끼도 아니고. 좀 작은 기러기 같이 생겼는데 오리인가 기러기인가? 쟤는 뭔지 모르겠네요.